반갑습니다. 중구강악안면외과 이주민 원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양악수술을 위해서 내원하신 박모 환자분의 수술 전의 상황은 어땠는지, 그리고 어떤 수술이 계획되었는지, 수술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바뀌었는지 안모 사진과 엑스레이를 토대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 몇 개월 전에 내원을 하셨는데요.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20대 중반의 환자였습니다. 평촌에 있는 무슨 무슨 치과에서 한 2년 정도 양악수술을 위한 수술 전 교정을 시행하고 계셨습니다. 병원에 오셨을 때는 브라케팅이 돼 있는 상태였고 수술을 바로 진행해도 무리가 없을 정도의 상황이었습니다. 이게 수술 전 옆모습, 그다음 정면 모습, 반측모 사진인데요. 보시면 주간모가 각도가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오목하게 접시 모양의 안모라 그러거든요. 디시 페이스라고 그래가지고 턱은 아래턱은 앞으로 나와 있고 앞니는 뻗어져 있고 위턱은 안으로 들어가 있어서 nasolabial angle 그 부위가 90도보다 작은 것을 알 수가 있고요. 아래턱은 많이 나와 있고 정면에서 봤을 때는 코 주변부가 꺼져 보이고 입꼬리가 내려가 있고 비대칭이 심하지는 않지만 약간 좌측으로 턱끝이 돌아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턱관절 부위를 이루는 아래턱뼈 과두는 모양 자체는 많이 나쁘지 않았고요. 신경선의 주행도 일반적인 환자들과 크게 다르지가 않았습니다. 다만 한 2년 정도의 술전 교정 기간을 거쳤기 때문에 치아 뿌리가 조금 짧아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 말인즉슨 치아가 더 짧아지면 안 되니까 포인트를 목표로 정확하게 맞춰주어서 수술 후에 치과 교정과 원장님들이 치아 교정을 진행함에 있어서 불편함이 없도록, 그리고 환자의 치아 뿌리가 더 짧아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. 자, 이 엑스레이는 아까 안모 사진에서 설명드린 것과 똑같이 윗니가 있는 위턱은 뒤쪽으로 많이 들어가 있고 아래턱은 많이 앞으로 나와 있어서 코 밑에 있는 입술까지의 그 각도가 정상적인 안모에 비해서 조금 더 예각을 이루고 있습니다. 주걱턱이 조금 심한 편이라서 위아래 입술이 힘을 빼고 있을 때 잘 안 닫히고 있었고 아래 턱 뼈가 나와 있으니까 턱 끝도 조금 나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접시형 안모를 보이고 있고요. 우리가 씹는 면을 교합평면이라고 하는데 그 교합평면이 조금 더 플랫해요. 수평에 더 가까운 거죠. 그래서 이 각도를 조금 더 개선해주면 수술 후에 환자 옆모습이라든지 앞모습, 입술선 이런 각도가 좋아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비대칭이 아주 심하지는 않지만 턱끝이 한 요 정도에 위치하고 있어야 되는데 약간 왼쪽으로 이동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수술 후에 이거는 정상으로 그냥 맞출 수 있는 거고요. 톤 몇 번만 지나가면 되니까 그렇게 맞추는 것을 계획을 하고 수술 계획을 세웠습니다. 이게 수술 중에 촬영한 건데요. 수술 전에 똑같이 아래턱은 나와 있고 위턱은 꺼져 있고 코 옆부분이 이렇게 조금 별로 안 예쁜데 수술 끝나고 난 다음에 보면 위턱은 앞으로 나와 있고 아래턱은 들어가 있고 조금 기염상이 됐죠. 귀염상이. 위턱이 뒤로 들어가 있고 아래턱은 앞으로 나와 있고 교합평면이 편평했던 게 이제 수술 끝나고 난 다음에 교합평면은 개선이 됐고 윗니가 아랫니를 덮고 있는 정상적인 안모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사각턱 부위를 조금 더 그 좌우 밸런스가 맞도록 다듬어 준 것을 알 수가 있고요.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수술 전에 기도가 많이 좁진 않았는데 코골이가 조금 있었거든요. 그래서 각도를 조금 더 바꿔줘도 되겠지만 코골이를 악화시키면 안 되니까 최대한 에어웨이, 기도에는 영향을 덜 미치는 방향으로 수술을 계획하였습니다. 지금까지 저희 병원에서 수술을 시행한 환자가 어떻게 바뀌는지, 어떻게 계획을 했는지를 설명을 드렸고요. 양악수술은 예측도가 높고 안정성이 높은 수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상 줌구강악안면외과 이주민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